네, 사실 GS리테일이 저는 좀 놀랐습니다. 어, 전통 유통 채널 중에서 뭐 대장주는 누가 뭐래도 뭐 이마트이고요. 그 다음에 기타 롯데 쇼핑, 뭐 신세계, GS리테일 등등이 있는데 채널별로 있는 거죠. 편의점, 백화점, 마트 이런 식으로. 근데 이 GS리테일이 전통 유통 채널 중에서 제가 보기엔 상당히 그 굉장히 좋은 투자를 그동안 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걸로 좀 보이는 기업이에요. 사실 이제 펫샵 얘기해 주셨는데 어, 사실 이 펫프렌즈, 그다음에 어바웃펫 이런 것들을 GS리테일 인수를 하면서 국내에 존재하는 반려동물 용품이나 반려동물 관련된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인터넷 플랫폼을 다 산 거라 보시면 돼요. 다 샀고 거기다가 장례를 비롯해서 반려동물 관련된 모든 이 value chain, 그러니까 뭐 의료 서비스 포함해서 그런 value chain을 한꺼번에 지금 다 샀습니다. 어바웃펫 그리고 이 방금 말씀드렸던 두 업체 제외하고도 사실 다양한 이 반려동물 관련 사업을 통째로 지금 샀거든요. 이 반려동물 시장이 앞으로 꽤나 커질 것 같아요. 뭐 저만 해도 좀 고양이 기르고 있는데 이 반려동물 시장 전체 규모가 거래 규모 자체는 이렇게 크다, 크다고 볼 수는 없어요, 현재로서는. 근데 이게 앞으로 뭐 오조 이상의 시장으로 좀 거듭날 걸로 보인다라고 봤을 때 사실 굉장히 좀 싸게 산 거 아닌가. 저는 이게 value chain을 통째로 사버렸다라는 것 자체는 여기에서 나타나는 발생하는 그로스는 다 가져갈 수 있다는 맥락으로 반대로 해석하면 되거든요. 그 맥락에서 점점 카테고리별로 현재는 펫 쪽으로 일단 공략했지만 이것이 다른 카테고리 쪽으로도 온라인 쪽에서 value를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서비스들을 다 가져가는 걸로 행보로 보여요. 비단 펫 이런 이 반려동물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사실 가장 주목해야 되는 건 아무래도 요기요가 되겠죠. 요기요를 인수를 하면서 이 퀵커머스 시장에서 엄청난 자리매김을 할 걸로 저는 전망합니다. 왜냐하면 기존의 GS 리테일은 편의점과 그 다음에 지에스 이 슈퍼마켓이죠. 더프레시라고 하는데 이 점포들을 전국에 대략 한 만 오천 개 정도 넘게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전국적으로 한꺼번에 동시에 GS 리테일의 퀵커머스 거점이 될 수가 있다는 의미예요. 다만 GS 리테일이라는 앱을 여러분들이 쓰시지는 않으시죠. 인터넷 플랫폼이 아니기 때문에 거점만 들고 있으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었는데 요기요를 사서 정확히 본인들의 약점을 보완하는 이 투자를 하게 됩니다. 사실 요기요가 요즘에 뭐 배민도 있고 쿠팡이츠도 있는데 요기요가 뭐 얼마만큼 의미가 있겠냐, 이거는 이제 지는 해 아니냐 라고도 물어보시긴 하는데 사실 이게 coverage가 달라요. 배민 같은 경우는 이미 coverage 전국이고요. 요기요 전국입니다. 근데 쿠팡이츠는 아직 그 전국 서비스가 잘 안 되고 있어요. 이런 맥락에서 전국 단위로 점유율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배민 다음 이 등이 쿠팡이츠가 아니라 요기요입니다. 자, 그 맥락에서 이 요기요를 통해서 주문한 내 식재료가 인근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이나 아니면 지에스 더프레시 슈퍼마켓을 거점으로 빠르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내로 배송이 가능한 모델이에요. 반면에 배달의 민족 비마트 같은 경우는 이 수도권에만 이 배달의 민족만의 이 소규모 물류 거점, 그러니까 엠에프씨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micro fulfillment center 약자죠. 엠에프씨를 수도권에만 좀 가지고 있고 지방에 일부 좀 몇 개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백 개가 채 안 돼요, 토탈로. 그러다 보니까 이 확실히 인터넷 플랫폼으로서 retention 높고 lock-in 효과 좋은 걸 알겠는데 배민이 이 물리적인 거점이 부족하다는 점에서 퀵커머스 시장에서 상당히 좀 앞으로 애를 먹을 수 있는, 말하자면 엠에프씨를 구축하기 위해서 상당한 고정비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으로 보였는데 이번에 GS리테일 이거를 단번에 해결한 거죠. 전국의 거점이 이미 있고 인터넷 플랫폼 얹어서 요기패스라는 요기요의 이 구독 모델로 다시 한번 퀵커머스 시장, 이게 다시 한번이 아니죠. 새롭게 퀵커머스 시장에서 이 전통 유통 채널이었던 GS리테일이 어떤 성장성을 가져갈 수 있는 맥락이 분명하게 좀 보인다. 사실 이러한 투자들 자체가 뭔가 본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의 한계를 직시하고 이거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아요. 직시하고 요거에 대한 이 다음 성장을 위한 여러 가지 그 발판의 재료로서 이러한 투자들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는 사실 저는 다른 여타 유통업체들 대비해서는 상당히 좀 높게 사는 부분입니다. 저 그런 맥락에서 이 GS리테일 앞으로의 방향성은 특히 온라인 쪽으로 상당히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실 GS리테일이 지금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인수합병했던 그 투자사들과 실제 사업적인 어떤 시너지를 도모하기 위한 이 비즈니스 모델이 내부적으로 좀 확정이 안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요기요로, 요기요, 이제 요기요에 원래 거기도 요마트라고 있어요. 배달의 민족 비마트가 있듯이 요기요도 요마트가 있는데 요마트에서 주문한 상품이 뭐 이제 GS리테일 점포에서 주문이 오고, 그 배달이 오고 이런 거는 아직은 안 됐거든요. 안 됐는데 사실 그런 부분이 조금 의사결정 체계가 좀 느리다라는 부분들, 왜냐면은 워낙에 이 그룹사다 보니까 좀 관료 체계가 좀 뚜렷하고 의사결정 체계가 수직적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사업 모델에 대한 어떤 결정과 요거에 대한 주도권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이 확장이 되는 속도가 다소 조금 느려 보인다라는 거는 좀 아쉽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방향성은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. 이런 부분만 개선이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 앞으로는 굉장히 좀 전통 유통 기업들 중에서는 좀 차별화된 어떤 그런 그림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